배고파 죽을 것 같아. 어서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니? 손녀야? 이 할미가 해결해주마. 오, 누가 셰프를 불렀니? 달려갈게. 내가 지금 랄랄라랄라. 여동생이 울고 있어? 무슨 일이니? 저 너무 배가 고파요. 챌린지를 할 시간이야. 와플을 먹고 싶어요. 응, 아무것도 보이지 않네. 유용하지 않은 것 같구나. 와플? 쉽지. 계란을 깨고 설탕을 추가하기만 하면 돼. 더 줄게. 나머지를 이렇게 하는 거야. 섞어줘. 이런. 후. 더 이상 실수하지 않겠어. 밀가루. 이제 에추. 어라, 죄송해요. 할머니 실수였어요. 이런. 이렇게 조심히 잡고. 어라. 또 너무 많이 넣어버렸네. 아유, 조심하렴, 귀염둥아. 반죽을 와플 다리미에 넣으면 멋진 와플이 나와. 할머니 준비되셨나요? 아, 한번 볼까? 이런 경우에 대비해서 항상 반죽을 비축해서 손녀가 먹을 수 있도록 해주지. 이렇게 말이야.
I've got it.
흠, 설탕은 너무 진부해. 호박으로 나는 와플을 만들 거야. 이렇게 잘라주고 계란 두 개와 밀가루도 넣어주는 거야. 그리고 레스토랑에서 만드는 것보다 훨씬 맛있는 걸 만들겠어.
What?
예쁘고 건강에도 좋을 거야. 자, 이렇게 팬에 부어줘. 그리고 조금만 기다리면 돼. 음, 나의 와플은 이미 완성이야. 우와, 나도 너무 먹고 싶어. 하지만 이건 여동생을 위한 거니까 크림과 과일을 추가해주자. 너무 예뻐. 과일도 좋지만 난 항상 메이플 시럽을 뿌리지. 이건 말할 필요도 없이 맛있다고. 손녀가 가장 좋아하는 거거든. 이렇게 뿌려줘. 아하, 여기 셰프의 호박 와플이 완성되었어요. 민트도 넣어주고 환상적인 음식이 만들어졌어요. 와우.
Hey!
호박? 음, 모르겠어.
Come on!
음, 언니의 와플 먹어볼까? 오, 이게 뭐지? 과일? 나 과일 싫어해. 이건 먹지 않을 거야. 이건 또 뭐지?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맛은 어떨까? 난 녹색을 좋아하니까 한 입 먹어보자. 응? 이렇게 잘라서. 음, 끔찍해. 마음에 들지 않아. 이제 할머니가 만드신 걸 볼까? 음, 너무 맛있어. 역시 이건 승리야. 더 먹을래.
음, 마음에 들었다니 너무 다행이구나. 자, 이거 뭐니? 두 번째는 스시롤을 먹고 싶어요. 뭐 원하는 대로 쉽지. 스시롤 말이니. 셰프가 만든 것을 살펴볼까? 쌀을 끓이는 거야? 뭐 알겠어, 알겠어. 방해하지 않을게. 이렇게 할 거야. 롤을 만들어 보자꾸나.
I've got it.
쌀과 해초? 너무 싫어. 젤리로 만드는 게 낫겠어. 자, 이거 좀 봐. 곰이 생겼네. 아름답게 배치하는 것만 남았어. 이제 이렇게 롤을 배치하고 분명 좋아하겠지? 아주 훌륭할 거야. 음, 대단하구나. 이제 다음은 뭐니? 오, 셰프가 김을 자르고 있는데. 그래, 나도 같이 해볼까? 어, 잘 안 되는구나. 아보카도? 뭐 나도 있지. 옵스, 미안해. 음, 이것도 같이 해줄까? 연어를 자르고, 자, 말아서 위에 연어를 얹어주는 거야. 음, 아주 좋구나. 맛있겠어? 뭐, 어쩔 수 없지. 난 정말 전문가가 아니야. 하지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겠어. 오이를 자르고 초를 넣는 거야. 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음, 아주 괜찮아. 우린 완성됐어. 카운터는 시작 위치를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지. 엄청나, 내가 원했던 거야. 오이롤인가? 음, 이건 맛있네. 이건 한번 보자. 음, 냄새가 별로야. 난 이런 거 못 먹어. 오, 이럴 수가. 오, 끝내주는걸. 너무 맛있잖아. 언니가 이겼어. 만세, 고마워. 이번엔 커피가 먹고 싶어요. 어? 그래, 우리 시작해볼까? 지금 바로 만들어줄게. 카카오는 가벼워. 얼음, 초코시럽과 커피를 고르자. 거의 다 되어가. 우유를 섞는 것만 남았어. 음, 이것도 카푸치노를 넣어서 같이 만들어주는 거야. 이제 우유를 섞어. 어, 왜 그러는 거니? 조심해. 난 인스턴트 커피를 가지고 있지. 그래서 그렇게 만들 필요는 없어. 음, 냄새가 좋구나. 음, 최고야. 비밀 재료는 바로 휘핑크림이에요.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 다른 거 바로바로 오레오를 뿌려줄 거예요. 자, 이런 쿠키도 중요하죠. 너무 멋져요. 짜잔.
이건 정말 맛있을 거예요. 빨대도 꽂아주고 최고야. 너무 간단해. 난 최고의 커피에는 최고의 원두가 필요하지. 이제 특수기계로 이렇게 넣어주고 주머니에서 이제 원두를 뽑아줄 거야. 음, 완벽해. 이제 신성한 냄새가 나니? 진짜 예술작품의 냄새야. 이제 커피를 추출할게. 파는 것보다 훨씬 좋고 맛있을 거야. 물론 우유도 추가해야 해. 맛뿐만 아니라 아름다움을 위해서 말이지. 이렇게 장식을 해줄게. 너무 맛있겠다. 정말 최고야. 음, 먼저 이 커피를 먹어볼까? 오, 너무 맛있는걸? 내가 좋아하는 오레오야. 최고야. 이건 기적 같아. 음, 좋아. 이건 뭐지? 한번 마셔볼까? 음, 너무 끔찍해. 이건 안 마실 거야. 흠. 음, 세 번째는 뭘까? 한번 먹어볼까? 음, 꽤나 나쁘지 않은걸? 난 언니의 것이 이겼어요.
I love you.
그럴 줄 알았어. 난 최고야. 이제 감자튀김을 만들어주세요. 그러지 뭐. 좋단다, 아가. 그래, 좋아. 감자를 튀길 때는 기름이 필요하지. 난 좀 더, 조금 더 넣어줄게. 오, 좋아. 다 넣어버렸어. 이제 얼린 감자를 넣어줄게. 아, 너 뚜껑 덮는 걸 잊었구나. 모두 타고 있어. 불 얼른 끄렴. 누가 그런 거야. 감자튀김을 만들기 위해선 기름이 조금만 필요하다고. 자, 이렇게 말이다. 정말 환상적이구나. 이렇게 팬에 얹어주고 이제 튀겨주는 거야.
Nine.
손녀가 아주 마음에 들어할 거야. 그녀는 케첩을 좋아하니까 케첩도 조금 뿌려주자꾸나. 이렇게 말이야. 아주 완벽해. 멋져요. 난 먼저 감자를 볶은 다음 기름을 뺄 수 있게 냅킨에 올려놓을 거예요. 그 다음 베이컨을 좀 예쁘게 보이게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말아서 장식을 할 거예요. 어때요? 멋져요. 어떻게 하지? 아, 알겠다. 젤리를 감자튀김 모양으로 만들고, 자, 이걸 여기에 넣어. 달콤한 시럽을 뿌릴 거야. 기발한걸? 이건 완벽해. 우와, 많은 감자튀김이네. 이거 먹어볼까?
음, 굉장해. 역시 할머니 최고예요.
Okay.
이건 또 뭐지?
What?
베이컨은 참을 수 없지. 아, 근데 별로야. 죄송해요, 셰프. 이건 안 먹을 거야. 이건 뭘까? 언니 거구나. 음, 아주 좋아. 하지만 승리는 아니야. 누굴 고를까? 할머니를 고르자. 이게 최고예요. 나? 고맙구나. 역시 내가 해냈어.
What?
즐거운 순간들을 보시고 실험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요리는 재미있고 흥미로운 것이랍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Cool!